중력이 느껴지지 않는 듯한 편안함. 하이엔드 라이프를 위한 최소한의 사치. 전자랜드프라이스킹 아낙라이프 안마의자. 사용자에 맞는 사이즈로 세팅되는 자동 체형 인식부터 목 등 허리는 물론 꼬리뼈 엉덩이까지 내 몸에 맞게 쉽게 뭉치는 근육을 오 단계의 강약 조절로 힘있게, 손으로 꾹꾹 전문 마사지사의 손길처럼 다섯 가지 타입으로 뭉친 근육을 빈틈없이 시원하게, 중력이 느껴지지 않는 듯한 각도 구현, 세밀하게 주무르고 눌러주는 다섯 가지 자동 프로그램부터 목에서 꼬리뼈 부위까지 몸의 곡선을 꼼꼼하게 전신 스캔, 쓰리디 에어캡이 어깨의 위아래, 손팔을 위한 이완 수축, 발 종아리를 위한 양옆의 입체적 마사지, 온열까지 더해 팔부터 손끝까지 빈틈없는 전신 안마, 몸의 곳곳으로 느껴지는 놀라운 기술, 전신으로 퍼지는 차원이 다른 시원함. 이 놀라움을 삼 년간 무상 방문 서비스로 믿을 수 있는 전자랜드프라이스킹 아낙라이프 안마의자.